안녕하세요. 음악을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 일 월요일, 오늘도 전세계 음악계 생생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팝과 케이팝 분야에서 아주 흥미로운 뉴스들이 가득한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리한나, 구 년 만에 신보 제작 공식 발표? 팝의 여왕 리한나가 드디어 돌아옵니다. 리한나는 최근 프랑스 칸 영화제 참석 중 진행된 인터뷰에서 내가 다시 스튜디오에 들어갔다. 이번 앨범은 이전과는 다르다고 언급했는데요. 그녀는 이번 앨범에서 레게, 소울, 일렉트로닉 요소들을 조화롭게 섞어 이전에 본 적 없는 리한나를 보여주겠다고 밝혔습니다. 팬들은 벌써부터 기대에 부풀어 있는데요. 정식 발매일은 미정이지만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중으로 예상됩니다. 세븐틴, 엠비씨 SNL 출연 확정. K-pop 그룹 최초. 세븐틴이 미국 엠비씨의 대표 코미디쇼 SNL K-pop 그룹 최초로 출연을 확정했습니다. 에스엔엘은 그동안 비티에스, 블랙핑크 등과의 출연 루머는 있었지만 실제로 K-pop 그룹이 출연하는 것은 처음인데요. 세븐틴은 음악 무대뿐 아니라 코미디 스케치에도 참여할 예정이라고 하니 글로벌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 인지도를 빠르게 확장 중인 세븐틴의 행보, 정말 주목할 만합니다. 트래비스 스캇, 한국에서 단독 공연 추진 중. 미국 힙합 아티스트 트래비스 스캇이 이천이십오 년 아시아 투어의 일환으로 서울 단독 공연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공연 기획사인 에이지 프레젠츠 코리아는 트래비스 스캇이 한국 팬들과의 첫 만남을 고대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장소는 잠실 올림픽 주경기장, 일정은 팔월 말로 조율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트래비스는 지난해 유토피아 투어로 유럽과 북미에서 백만 명 이상의 관객을 모았는데요. 국내 팬들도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K-팝 드라마 OST 해외 아티스트 러브콜. 넷플릭스를 통해 글로벌한 인기를 얻은 드라마 러브시그널 이천이십오의 OST 미국 팝스타 찰리 푸스가 참여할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입니다. 찰리 푸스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의 드라마 장면과 함께 한국 드라마 OST 도전해볼까? 라는 글을 남겼고 이에 팬들과 관계자들 사이에서 협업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K-팝과 팝의 접점이 점점 늘어나는 흐름 속에서 OST 시장이 또 하나의 K-컬처 수출 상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이브 유럽 아티스트와의 합작 레이블 설립 발표. 비티에스 소속사로 잘 알려진 하이브가 유럽의 대형 음악 기획사와 손잡고 신규 합작 레이블 하이브 유럽 설립을 발표했습니다. 이 레이블은 프랑스, 독일, 영국 등지 아티스트들과 함께 팝, 힙합, 알앤비 등 다양한 장르를 융합한 글로벌 프로젝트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하이브는 K-팝의 시스템과 유럽 뮤지션의 창의력을 결합해 새로운 장르를 개척할 것이라며 포스트 K-팝 시대를 준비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오늘도 전세계 음악계에서는 새로운 시도와 협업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K-팝은 이제 국경을 넘어 전세계 음악 산업에 영향을 주는 거대한 흐름이 되었고 팝 아티스트들 역시 한국 시장과 K컬처를 새로운 기회로 보고 있죠. 내일은 또 어떤 소식들이 찾아올지 기대하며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육 일 음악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